필로시스 헬스케어는 공급 계약으로 거래정지 확인 후 시스웍과 케이피엠테크 둘 중에 고민하다가 시스웍은 종가로 미수로 오버나이트는 부담스럽고 종가가 생각보다 오르지 않아 케이피엠테크 종가 매수. 케이피엠테크의 경우 삼성중공업, 필로시스헬스케어 등 여러 급등주 하락 이후 기술적 반등을 예상하여 급등 후 음봉 조정 후 21선 부근에서 망치 모양으로 상승 마감하여 종가 베팅하였습니다. 시간외 거래에서 첫 거래가 시스웍은 8,400원으로 갭상승 시작하는 거 확인하여 두 번째 거래 때 케이피엠테크 매도 후 세 번째 거래 때 시스웍 미수 매수하였습니다. 내일 거래량이 붙으면서 장대 양봉과 이번 주 상승 추세를 유지한다면 BBB 우회 상장 뉴스까지 나온다면 주봉으로 2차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.